이쁜 것만 골라서 했고요.
지금은 퇴근을 했고요. 아, 점심을 감자탕을 먹었더니 배가 안 고파가지고 단백질 쉐이크 하나, 땅콩버터에 사과. 그냥 뭔가 뭘 먹고 싶진 않은데 그렇다고 점심만 먹기에는 밤에 너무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음, 들썩였어. 근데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스타벅스 안 가고 싶어졌어요. 저는 진짜로 게으르거든요. 뭐 게으른 것 때문은 아니지만 저는 혼자 카페, 혼자서 뭐 하는 거, 혼자 노는 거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혼자 잘 못 놀겠어요. 재미없거든요, 혼자 놀면. 이렇게 <laughs> 발라서 음. 제가 내일 생일이거든요. 그냥 엄마가 아침에 미역국 끓여주시면 그 밥 먹고 뭐 일정이 없어요. 그래도 생일인데 뭔가 좀 그냥 이렇게 하루를 보내긴 아쉬운 거죠. 이제 또 내일 다 아침 되면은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거 말하고 <laughs> 뭘 사달라 할지 그것도 고민이에요. 오늘 저의 오오티디는 올라와서 보여드릴게요. 아! 구도가 너무 폭력적인데? 아무튼 이것도 사실 그냥 기념하고 싶어서 영상 틀어놓고 아무 말이나 하는 거고요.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것도 웃겨요. 제 자신이 지금. 혼자 막 독백 연기하는 기분. 이거는 이렇게 단추도 있어요.
귀엽죠? 다현이가 데리러 온대요.
생일 축하드려요.
잠시 후 감사합니다.
상하이, 뉴욕, 홍콩.
아, 더 있는데? 어. 이게 저희가 오랫동안 안 만나서 저 저거? 이 크기 너무 좋아. 응. 잘 쓸게 고마워.
아주 이쁨.
아, 엽서야?
어, 이건 엽서고, 이건 초코볼.
너 정말 센스 있다, 얘.
게 없어서 그냥 좋아.
I love Hong Kong. 오, 이뻐, 이뻐. 나, 너 센스가 좋다. 아침이랑 밤.
제가 이쁜 것만 골라서 했고요. 뭐
이것도 뉴욕 선물인가 봐요. 뉴욕 엽서. 이건 다 마그넷이네? 좋아. 고마워요. 상하이. 어, 엄청 많은데?
맞아요. 세트로 돼 있는 거예요. 응.
너무 많은데?
이 정도로 해주는 그런가 봐요.
뭐 나 사랑하니?
이때 좀 사랑했나 보다.
그니까.
한 장씩 보여준 거?
빠르게. 아, 예쁘다.
열 장짜리인 거.
오, 예.
이거는 마그넷.
음, 막.
이거 상하이의 유명한 하얀 토끼 유과 캔디.
누나, 다이아나.
재밌어 보이는데?
자, 우선 알래스카 한의원이래요. 알래스카에 한의원이 있나? 그죠? 헐. 어, 공부해, 빨리 뭐해. 너가 공부를 해야 내가 책을 읽지.
너 책 읽어야 돼, 공부를 하지.
네 시 이십삼 분. 다섯 시까지. 예쁘지? 응.
사랑하는 예림이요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초 부시고. 아, 소원, 소원 비시고요.
내가 유튜브 영상도 지금 찍고 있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내려야 돼.
에두다 고마워.
별로다.
<laughs> 너 그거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뭐? 없어졌다. <laughs>
<laughs> 어? 태연아, 나 수술해.
뭔 수술?
다시
눈 수술.
양아?
태어난대. 쌍
어? 근데 아니 봐봐. 얘가 야, 나 수술해. 나 수술해 이랬어 진짜. 여기 턱을 이렇게 만지면서.
내가 할 거는 없.
눈 수술?
쌍꺼풀 수술하는데.
응.
쌍꺼풀 한다고?
어.
아, 하지 마.
왜?
왜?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부업 말고 선생님 거 내가 대신하고? 어.
응. 너도 입어볼래. 어, 근데 약간 <laughs> 지금 머리를 풀어야 될 것 같아.
야, 빨리 안 하니?
무서워. 이거 찍, 찍고 있었어? 너 무서운 거 찍고 있었어?
응.
야, 그래.
내가
우리 이렇게 영상 편집하는 거 찍었어야 됐는데. 근데 혜원이가 나보고 나 카메라 의식 너무 한다고 그러더라.
응. 응. 그럼.
진짜 이렇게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얘는 크지? 이십육만 원. 예니가 양보해준 닭다리.
달라.
나.
쟨 먹어. 쟨 다리 하나.
나 안 먹어도 돼.
쟨 카메라 있으니까 이미지, 이미지 챙기는 거야?
좋은데? 이미지 챙기는 거 좋은데?
야, 몇 명이나 본다고 이미지 챙기냐, 씨. <laughs> 말하고 보니까 약간 예림이 유튜브 욕한 것 같아서 눈치 봤어.
쇼츠를 좀 올려봐. 웃긴 장면을 해서.
근데 웃긴 장면 많은데 진짜.
응.
난 우리 얘기여서 재밌나 봐. <laughs>
이것도 웃겨 보더라, 왜?
그래?
다 자기 얘기라서.
아, 그냥 자기 얘기라 웃긴 건가?
해봐 해서 뒤적뒤적 하는 거. 별로야?
아, 안 웃겨.
응.
거봐, 얘도 지 얘기여서 재밌는 거지. 너 먹어.
너 뭐?
너 먹어.
배불러.
에?
에? 너 엽떡 혼자 다 먹을 수 있어?
절대 못 먹지. 근데 엽떡 한 통 혼자 다 먹는 거 진짜 대식가 아니야? 너 다 먹어? 한 번에? 아니 한 번에. 안 남기고? 아니 브이로그 말고 먹방을 찍어 그냥. 그리고 바꿔.
아니, 야, 먹방 한번 찍어서 올려줘.
어, 올려.
해봐.
정말 당황스러워.
근데 막, 이러면 안 해? 막 먹배시네.
엽떡 한 통으로는 먹배시라고 안, 댓글 안 달려.
그러니까. 스프링클 많이 시키면 불닭까지 끓여서 같이 먹어야지 셋이서 먹을 수 있어.
너 불닭 괜찮다. 어. 거기에 타코야끼 해가지고 이제
타코야끼는
손 움직여, 다들. 뭐해?
나 갑자기 피자 먹고 싶어.
이거나 먹어.
<laughs> 얘는 항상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한다니까 가끔씩.
아니, 아니 세, 네 명이서 메뉴 두 개, 세 개 이렇게.
아, 여기 진짜 묻히는 거 진짜 폭력적이야. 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다 먹어.
야, 너 그렇게 상스럽다면서 쳐다볼 거야?
아 진짜 얘 아까 한 거 봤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너가. 어, 이렇게 했어.
그랬어.
봐 돌려봐 니가. 왜 또 소심하게 찍냐 방금? 일부러 의식했지?
카메라 인식한다.
카메라 의식해서 이렇게 줘.
아, 우.
나 뭐 이렇게 작은 거 아닌데 왜 이렇게 큰 거 썼어?
어?
뭐라 반응해야 돼? 진짜? 진짜 큰 거 썼어 너? 아 뻥치지 마. 아이 어떻게 큰 걸 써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 재능 있어.
아니 뭐 어디.
지금 외출이 아니고 집에 온 거예요. 레슨 하고 왔는데 시간이 좀 붕 떠가지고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집에 왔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 김이 진짜 맛있어요.
아직 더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점심은요? 네.
아, 왜? 뭐?
짜잔!
울어? 형 무슨 오만 가지 격수도 다 나가냐? 그럼 조용히 해줘야지. 이놈 자식 발.
음흠. 간식. 이거 떠지는 거 완전 푸딩 같아요.
공원으로 가볼까?
이렇게.
야, 임마, 너 개인 플레이 하지 말랬잖아.
성과 악을 동시에 짓는 신 정도?
조금 쉬다가
신발은 아니죠?
여보세요?
나갈 거예요. 다시 레슨하러.
뭐야?
퇴근을 했는데요. 지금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선물 받았어요. 떡 선물. 짠. 이거 약과 백설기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백설기는 시간이 지나서 좀 딱딱해요. 김을 싸먹습니다. 백설기는 진짜 떡이 적당히 달달, 김의 이 짠 맛. 근데 김이 짜서 떡이 안 달아도 달게 느껴져요. 단짠 단짠 완전.
왔어요. 싫어온 거 아니에요 여기? 어,
이 끈도 만 원이야. 한 개.
에이, 비싸다. 두 개 샀어요?
음, 한 개당 한 백 개 나온대.
이거 다 해야 이백 개라는 소리네요.
벌써 있어.
젠장.
청첩장 보여줄게.
아, 그래서 청첩장 한번 보여주세요. 헉, 예쁘다.
깔끔하지?
예쁘죠?
아저씨 왜 왔어요?
어떤 의미도 잘하고 있어?
이거 내려주세요. <laughs> 위플래시.
왜 못해요?
어렵나 봐요. 뭘 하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뭘, 뭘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나 못하겠어. 아, 열받으려 하네?
우리 네, 넷이 먹으면 돼?
네.
<laughs> 알았어.
여기서 이거를 갑자기 이렇게 합치는데? 뭐 어떻게 한다는 거지? 어?
어, 잘했는데?
진짜요? 오빠 이거 제가 했어요. 봐주세요. 지금 앞으로 이백 개 만들어야 되는데 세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네 개밖에.
유튜브에 또 나온다.
빨리 넘겨서 보고 싶어서.
아,
쳐가지고 결말 보고
예림이 많이 먹어.
네.
시작할.
너무 맛있어요.
음, 뭐, 뭐,
음.
잘해라.
장식.
잘하라고.
뭘 잘해?
권지현한테만 잘하지 말고.
자기한테 잘하라는 말이죠?
어, 어, 맞지.
누가?
예림.
예림이? 예림이 그 정도면 잘하는 거지, 뭐. 음, 음.
언니한테만 잘하지 말고
어,
음.
오빠한테도 잘하래요.
어,
음, 이거 장모님이 하신 거예요?
시금치가. 어,
어떤 거?
음.
응,
음, 음, 음.
당연하지.
응,
명절이 지나고 여길 오면 맨날 맛있는 게 많더라고요.
음, 매일 와.
<laughs> 근데
응,
명절에 맨날 혼자 있잖아.
말로만 듣던 하숙범?
응. 예림이 온다는데 누가 반대할 사람 누가 있어, 우리 집에서.
여기요.
누구?
여기.
오빠?
뭔가 머리가 닭벼슬 같지만 이게 제일 편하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를 못 감는 상태니까 어쨌든 조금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저 깨끗해요. 샤워도 맨날 하고요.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세수도 고양이 세수지만 맨날 맨날 한답니다. 피부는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피부는 약간 더 좋아진 느낌?
자, 기억나시죠? 아, 그래.
음. 역시 가스오부시가 있어야 맛있어요. 이게 볼 때는 진짜 맛없게 생겼거든요. 별로 색깔이. 그래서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laughs> 새우도 있어요.
제가 어제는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너무 맛있어. 우삼겹이랑 새우랑 양배추랑 양파랑 파랑
저 결혼할 남자가 있어요. 죄송해요, 정말.
그냥 다 때려넣고 재료 섞어가지고 하면 끝.
찾으실 거야.
다 먹었어요. 십 분 만에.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바로바로 다현이가 여행 갔다 사온 프레첼.
큰 거야.
우와! 뭔가 이렇게 진하게 그 우리가 아는 일반 그런 것 좀, 우와. 음, 달다. 하루에 한 개씩밖에 못 먹겠는데? 너무 달아가지고. 하루에 한 개씩 먹겠습니다. 어. 고마워, 다현아.